메스. 극적극적. 오? 오? 오.
DDony의 요리일기.
재료 준비. 돼지고기 앞다리살, 양파, 청양고추 2개, 애호박, 고춧가루, 국간장, 다진 마늘, 고추장, 된장. 오! 오! 딱 맞아. 메스. 양파 썰기. 칼이 잘 안 드네. 채 써는 게 뭐야? 그냥 썰어! 몰라!
싹둑 싹둑.
어때요? Good. 청양고추 썰기. 두 개 한꺼번에 썰어보겠어. 난 고수니까. 오케이. 짠! 애호박찌개라서 이 애호박은 다 쓸 거야. 오! 오, 좋아요. 따당! 개멋있게 자르는 것처럼 편집이 되나요? 편집자님?
안 됩니다.
이건 채 썰게요. 채 써는 게 사실 뭔지 모름. 하지만 도전. 할로윈이잖아요. 그래서 호박을 준비했답니다. 된장찌개. 할로윈. 잘 어울리죠? 애호박 개 많아. 짤깍! 투척! 오, 약불로. 오, 기다리기 힘들어. 난 이럴 때 항상 강불로 그런 불쇼 하고 싶은데. 슈, 슈, 불쇼. 언제 이거?
제가 또 전문 지식을 공부해왔죠. 앞다리살에는 기름이 별로 없대요. 그래서 이 올리브유나 식용유를 넣는다고 합니다. <laughs> 국간장이긴 한데 뭔 상관이야. 한 숟갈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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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맛있는 냄새 난다. 오우씨. 오. 어, 너무 많이 있나? 아니야. 네. 오케이. 괜찮아. 매운 거 좋아하죠?
어, 네네.
혹시 매운 거 좋아하세요?
아니요.
딸깍! 계속 볶다가 냄비로 옮기겠습니다. 오, 고추기름. 오, 쉣! 오, 오케이. 괜찮아요? 오, 고추기름. 오, 이러려고 고춧가루를 넣었지. 좋아. 이제 물을 넣어보겠어. 슝.
기다린다.
오, 오, 뭐야? 잠깐만, 불 줄여. 불을 줄여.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기도.
휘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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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적
마녀의 스프.
휘적 휘적 휘적
또니 마녀의 스프.
휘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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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적
오늘은 어떤 사람에게 먹여볼까? 바로 당신이야.
휘적 휘적.
다진 마늘 투척? 다 넣어, 다 넣어, 다 넣어, 다 넣어.
호도도도 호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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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박.
딸깍! 손이 부들부들 떨려.
두렵나요? 선택.
물은 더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?
기다린다.
왜 저래? 왜 저래, 왜 저래? 오!
어떤가요?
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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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라.
시저.
샥!
김밥 용기, 스트링 치즈, 체다 치즈, 양파, 참치, 밥이랑 마요네즈, 와사비, 참기름, 후추, 꼭다리.
밥!
간격을 일정하게 한 번.
쓱, 싹,
어? 실패인가?
쓱,
안 돼! 5등분 됐어! 4번 구웠어. 5번 구워야 되는데. 다시 도전.
쓱싹,
한 번,
쓱싹,
두 번,
쓱싹,
세 번,
쓱싹.
네 번, 오! 5번. 나이스.
아,
참기름
쪼르르르, 주물럭 주물럭 주물럭.
한 주먹.
쑥, 주물럭 주물럭. 슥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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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싹. 쑥, 찰싹,
호박 같지 않나요?
찰싹, 쑥, 쑥.
짠! 호박.
호박 같은 네 얼굴.
오케이.
쭉, 찹, 찹, 쭉, 찹.
이제 붕대 감은 주먹밥.
딸깍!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고기도 많군. 호박도 많고.
어?
진짜.
야, 맛있는데?
진짜?
응. 아, 이게 내 요리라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먹어봐. 왜 맛있지?
응?
무슨 맛이야?
진짜 매운탕 맛이. 괜찮으세요?
고추기름에 걸렸어요.
물 마셔주세요. 왜 울어? 맛있다고 우는 거야 지금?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미친.
근데 진짜 맛있어.
그래?
응. 기름이 좀 많은 것 같긴 한데.
그 일부러 기름을 많이 넣은 거예요.
아, 괜찮아요.
고추기름에 걸렸어요.
감정이 지금 좀 복받쳐서 <laughs> 고생한 지난 시간들을.
개 뜨거.
자, 호박 커팅식이 있겠습니다. 가자, 한 번에.
음.
와잉, 날 자르다니, 날 자르다니. 우와, 미라 살려. 아이고. 맛있어요?
안 먹어보고 싶은데. 저 국 좀 더 먹을게.
깔깔깔깔깔깔깔깔깔.